여러분, 저 내일 생일이에요. 가족들이 다 생일에 시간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또 일정이 어그러져서 오늘 집에 가서 케이크만 같이 할 것 같고, 내일 점심은 친구들이 보자고 해가지고 점심에 먹, 점심 먹고 어, 저녁에 우연히 뮤지컬 예매 성공을 해가지고 그 또 콩나물 언니랑 저녁 먹고 뮤지컬 볼 것 같아요. 생일이 팔월 삼일인데 굉장히 덥단 말이죠. 지금도 굉장히 더운데요. 생일에 항상 폭염 문자가 오는 그런 날이거든요. 그래서 생일에는 원래 친구들 안 만나요. <laughs> 너무 더우니까 부르기 미안해서 안 만나는데 올해는 어떻게 이렇게 일정이 <laughs> 돼가지고 그렇게 보낼 것 같습니다. 생일에 또 샤브샤브 안 먹는 건 또 오랜만이네요. <laughs> 어제는 그 주찰칵 작가님이랑 송레이저 작가님이랑 간단하게 밥이랑 커피 먹었고요. 음...
너 이것도 먹을래?
네, 궁금해요. 한 입씩. 제육도 드셔보세요. 음. 아, 이 국수 너무 저의 맞춤 국수. <laughs> 미니. 집에 가서 투썸 초코 케이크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아마 엄마가 사놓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저 작업을 하고 이따가 또 킬게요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재영 생일 축하합니다.
오, 축하해. <laughs> 귀엽다. 귀엽다, 이것도. 어. 야, 귀여워. <laughs> 귀엽다. 나 고래가 더 좋아, 근데. 원래 얘네 근데 체리 올려줬거든? 여름 거에? 베리가, 여긴 베리로 바뀌었나 봐.
이미 애들 몇 개 줌.
아, 그 나 얘 할래. 음, 맛있다. 한 달 만인가? 언니 생일이랑.
아직 폭염 문자가 안 왔네. 그런가 봐. 원래 나 생일에 폭염 문자 받는데. 언니 생일 때가 더 더워. 내 느낌에. 원래 이렇게 일어나면은 습하고 끈적끈적 해야 되는데 그때가 더 더운 것 같아. 도착했는데요. 지금 빨리 나가야 돼. <laughs> 빨리 나가야 돼가지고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. 그리고 꿀타래 작가님이 이렇게 큰 뭔가를 가져오래요. 뭘 주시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빨리 챙겨가야 합니다. 빨리 해야 됩니다. 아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줄을 줬습니다. 집에서. 옷을 갈아입어야 되거든요. 애프터눈 티를 먹으러 가야 돼서 원피스 입겠습니다. 화장도 안 했어요. <laughs> 지금 빨리. <laughs> 아, 집에서 충전기를 안 가져왔지 뭐예요. <laughs> 이게 약간 전체적으로 보면 쓰레기 봉투 같을 수도 있는데 <laughs> 이게 주머니도 있고 옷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아주 넓게 퍼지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화장하고 오겠습니다. 빠르게 했습니다. 일단 다 못했는데. <laughs> 이 정도면 됐죠. 대충 예쁘죠? 된 것 같아. 그냥 깔끔하게 묶고. 최선이야. 어, 최선이에요. 아니, 최선, 최선. 다녀올게요. 아, 땀이, 땀이 나. <laughs> 시켜, 시켰어. 시키면 돼요?
아, 우리 시켰어. Happy birthday 티 한 잔랑요.
따뜻하게도 할 수 있다.
음.
그건
아, 맞아. 걔 오래 좀 먹을 수 있어.
본드크만 같은 데다가
생일 축하해.
감사합니다.
우리 아- 방금 그 얘기했어. 쨍쨍이는 원래 생일날 친구 안 만나 이래갖고 그랬더니 얘가 우린 가족이니까 괜찮아. 아, 맞네.
<laughs> 가족은, 가족은 만나지.
가족, 가족. 가족은 만나는 거야.
가족은 만나요.
그래서 만난 거잖아.
<laughs> 근데 제 생각보다 안 더워서 원래 더 덥거든요.
어.
이걸 어떻게 열어볼 수가 있나?
어, 죄송한데 저기 선생님, 여기 렌즈가 좀 더러운데 <laughs> 한번 한 번만 할게요.
생일 축하드립니다.
죄송한데 앞에 것도 좀 살려주세요. 얼마나 뿌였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.
있는 것도 선물이니까.
어머, 어머. 아! 편지다.
네?
<laughs> 편지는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는 걸로.
편지를.
감이 아예 안 옵니다. 대체 뭐지? <laughs> 수납함? 이렇게 생긴 수납함이겠지?
아, 송장이 붙어 있었나 봐요.
어떻게 하셨죠? 제 이름이 아주 떡하니 붙어있더라고요. 달려있고 집에서도 쓸 수 있는데
아,
아, 그래서
이동할 때 좀 들고 가기 편한.
우와. 감사합니다.
이사할 때 쓸 수 있다고 합니다.
그럼 밑에 있는 것도 중요해.
밑에 있는 거 맞아.
응?
오! 이게 뭐야? 오즈모야? 어머 어머 어머.
오징어?
오즈모.
갤럭시랑 연동이 잘 되고.
어머. 브이로그.
근데 전화는 없어서 어떻게 들고 다녀?
그러니까 무거워서 들고 다닐 수 있을까? 전완근 없는 애가?
우와. 우와.
짐벌이에요, 짐벌.
우와, 짐벌이구나.
음.
잘 쓸게요.
네.
이런 걸 잘 쓰겠습니다.
휴대하긴 힘들고.
네.
여기 사용 설명 그거.
아, 있어야 돼. <laughs> 나 없으면.
제 것도 드리겠습니다.
어, 네.
짠! 쨍쨍이 맞춤. 여름에 쨍...
아.
<laughs> 안녕이야!
우와. 파자마? 파자마?
왜냐면 쨍쨍이랑 나는 잠옷에 진심이기 때문에 여름 잠옷 너무 귀여운 거 있어서.
응. 어. 우와, 잘했어. 어머머머머머.
귀엽지?
아이고 잘 어울리네. 아이고 꼭 가고 잘 어울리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올해는 십일월까지 겨, 여름이라고 합니다.
어, 진짜?
아이고야 징그럽다 징그러워.
그래서 잠옷이 많아야 합니다.
저 잠옷 많을수록 아주 좋습니다.
이거 뜯느라고 많이 힘들어졌어요, 얘가 그 사이에.
기운 빠졌어.
레몬즙을 뿌려야 되는데.
근데 봉투 잘 있네.
강제 왜 바빠? 오, 네, 감사합니다. 이거 자르는 거 아니었어. 제가 자르는 거 아니야. 자르면 안 돼. 이렇게 돼.
아, <laughs> 이미 잘랐어.
이거 뭐 주문으로.
얘는, 아, 얘는 아예 안 좋아할 거야.
오. 진보를 왜?
내가 아는 진보를 요만한데 그거.
아.
잘하네. 왜 아, 이렇게 한번 바르시면은 진짜, 진짜 잘해가지고.
그러니까 뭔가 살구잼 스타일.
아이고 잘. <laughs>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. <laughs> 우리 계속 이거 하는 거지.
샌드위치 자르라고.
하지만 아랑곳하지 않아.
미치듯이 계속.
서로 서로 아랑곳하지 않는 모임.
각자, 각자 할 말만 해. 쟤 내, 내 말에 대답 하나도 안 해. 어차피 한 절이야.
맞아.
음.
귀여워. 귀여워.
<laughs> 뭐야?
뭐 오면은 되게 힘.
음.
커미로 살아보면 어떤 기분?
어.
팔도 더러워서 난 아까 전에 이렇게 한번 빠, 빠르게.
눌러봐. 눌러. 눌러봐.
음.
음.
무스 그거구나.
음, 무슨.
<laughs>
피가 흘러. 근데 앙앙앙 씹어 먹으면 한 입 먹어볼래?
음, 음,
왜 내려놔? <laughs> 한 입 더.
어, 언니 먹어봐.
한 입 더 먹어.
지금 밥 먹고 잠깐 들어왔고 짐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이걸 놓고 가려고 하는데 하는 김에 지금 살짝 어, 안 되나? <laughs> 살짝 시간이 돼가 될 것 같아서 언박싱 간단하게 하고 <laughs> 오늘 만난 그 분, 두 분이 안지는 오래되지 않았는데 여기 근처에 살면서 정말 자주 봤거든요. 그래서 진짜 음, 정말 가족 같은 느낌이 있는 분들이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시간을 생일에 또 내주셔가지고 <laughs> 오늘 근데 다행히도 막 햇빛이 쨍하지가 않더라고요. 어, 폭염 문자를 안 받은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선물 준 거 같이 언박싱 간단하게 해볼게요. 자, 이거! 아, 귀여워, 이거. <laughs> 나에게 너무 귀여운 거 아닐까? 이거 한번 근데 입어보고 올게요. 짠. 오, 근데 사이즈가 잘 맞습니다. 주머니, 주머니 있고. <laughs> 어떻게 보여줘야 돼? 주머니 있고요. <laughs> 주머니 있습니다. 어, 주머니 있는 거 너무 좋아. 마음에 듭니다. <laughs> 스무스포. 저 오즈모로 준 줄 알았는데 이거더라고요. 설명서를 꼭 숙지한 후에 해, 해, 해야 돼. 고급 장비를 저에게. 아, 너무 멋있지 않아요? 음. 우와. 저 이렇게 고퀄 유튜버 아닌데. <laughs> 오! 아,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게 아마 이렇게 짐벌이면 평행을 맞춰줘가지고 여러분이 이거를 볼 때 어지럽지 않게 할 수 있을 거거든요. 이걸 날 준다고? 너무 좋은 걸 주는 거야. 우와. 여기 뭐가 이렇게 많거든요? 이건 근데 제가 숙지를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고마워요. 화장품 박스. 지금 냉장고 앞에서 찍는 게 에어컨이 여기서 <laughs> 이렇게 오기 때문에 뒤가 지저분해도 이해를 해주셔라. 우와. 옷 이사를 가니까 여기에다 넣고 한꺼번에 들고 가면 편할 것 같다고 이렇게 배려왕을 해줘. 어머. <laughs> 기다려봐요. 아, 이거 빼면 될까? 어, 아, 오, 우와. 투명한 걸로 주셨어요. 요렇게. 우와. <laughs> 우와, 되게 좋네? 우와. 여기다 이렇게 넣고 여기에 립 제품을 넣는 걸까요? 어, 뒤에도 열려. 오, 이렇게 양방향으로? <laughs> 아무튼 오늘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일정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나 홍익 아트센터 가야 돼가지고 태화에 도착했습니다. 근처에서 간단한 거 먹을 것 같아요.
여기가 앞에 거기. 등장. <laughs> 어.
찍고 있어?
여기 있어.
생일 선물이야. 그치?
작업실에 둘까?
좋지?
음.
어, 막 차주영 꾸꾸 이런 애들 막
우와. 됐습니다. 왜 귀여워?
귀엽다고?
응.
아, 살쪘다는 거잖아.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
어.
원래 귀여웠잖아.
아니야, 나 섹시했어.
어? 그랬어? <laughs> 금시초문인데. 응? 우리 중에 섹시한 사람이 있었는데. 좋은걸. 어, 네. <laughs> 저 요 앞에서. 어, 네. <laughs> 어, 맛있어요, 저기. <laughs> 좋아.
그러니까.
엄청 가까이서 봤다.
그러니까 너무 가성비 있게 잘 봤어.
어. 여러분, 집에 돌아왔고요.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아, 일단 뮤지컬 어, 너무 좀 재밌게 봤거든요. 그 약 앙상블 분들 약간 힘이 좀 넘치시는 것 같고, 그 주연 맡으신 두 배우분이 성량이 진짜 남다르셔가지고 오, 음, 오메? 약간 <laughs> 이게 웨스트엔드에 이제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조금 할인받아서 봤는데, 어, 남은 공연 또 궁금하신 분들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끝나고 그 이 층인가? 거기에 김수아 배우님이 나온대요. 그 퇴근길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가서 기다려서 봤거든요. 하데스타운 보러 갔다가 에우리디케 연기하는 거 보고 노래랑 연기 보고 진짜 반해가지고 영상 다 찾아보고 그래서 팬이 됐었는데 오늘 이렇게 딱 마침 생일에 저녁에 공연이 있어가지고 보러 갔는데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완전 코앞에서 그냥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저거 피자 남은 거 들고 있으니까 바로 어, 그거 피자예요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당황해서 제가 아마 제대로 못 찍었을 거예요. <laughs> 갑자기 말을 걸 줄 몰랐고 <laughs> 당황해서 약간 오오오 네 막 이러고 그때부터는 그냥 영상 찍는 것보다 그냥 어, 눈으로 좀 더 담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은 찍지 않고 그냥 하는 말 계속 막 약간 해벌쭉 <laughs> 해벌쭉하게 그냥 아, 아 너무 요정 같다 이러면서 <laughs> 실제로 보니까 되게 체구도 작으시고 얼굴도 되게 조그마하시고 깜짝 놀랐어요. 어? 그래서 저렇게 작고 마른 몸에서 그렇게 큰 소리가 <laughs> 나는구나 싶어가지고 왜 가시려고 하셔가지고 막 불, 언니 이렇게 불러가지고 언니 맞아요? 저보다 언니예요? 그래서 <laughs> 언니 불러가지고 저 오늘 생일이에요 이랬더니 악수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악수하고 제가 스티커 하나 드렸습니다. 제가 뭔가 편지를 조금 준비하면 좋았을 텐데 아 그렇게 줄 수 있는 그런 건지 몰라가지고 <laughs> 언젠가 또 만나게 되면 미리 편지를 전할 수 있게 한번 준비를 해서 가려고요. 그리고 집에 오는 길에 비가 왔어요. 제 생일에 이렇게 비가 <laughs> 오는 건 진짜 드문 일이거든요. 오는 길이 너무 선선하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세-, 집에 오는 길이 너무, 너무 즐거웠습니다. 박스랑 이런 것도 조금 정리하고 마지막 남은 생일을 조금 즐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제 마지막 생일 한 삼십 분 남았습니다. 삼십 분 남았는데 씻기 전에 제가 맨날 하는 게 있거든요. 맨날 생일 때마다 하는 게 있는데 바로 영화 어바웃 타임을 다시 보는 거예요. 그거는 한 번씩 생일 때 다시 봐주면 되게 좋더라고요. 약간 메시지가 좋아서 그런지 그 생일 마지막엔 항상 영화를 보고 끝내는데 씻기 전에 잠깐이라도 좀 뭐 먹으면서 보고 이제 생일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친구들, 가족들한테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태어나길 잘했습니다. 오늘 생일 하루 브이로그는 이렇게 마치고요. 또 생일 선물이 오면 언박싱도 같이 해볼게요. 오늘은 여기서 안녕!
식성이 좀 비슷해가지고
음.
음식 다 좋아하고 하하 찍겠습니다.
<laughs> 나 얼굴이 나오는 게 좋아?
어.
알겠어.
귀여워라. 왜 어른들이 아니야, 이런 말 안 해.
왜? 잘라줄게, 말해.
어, 아니야, 아니야.
저는 딱 마감이 추석 전주에 끝나서 추석에 놀 수 있어요.
응. 오! 추석 연휴 길잖아.
음, 음, 음.
계획했어?
아니, 그건 아닌데.
근데 우연의 일치로?
<laughs> 우연히.
뭐 할 거야? 집에서 그냥 쉴 거야?
할머니 댁 갔다가 나 쉬지 않을까.
음, 음. 근데 짧아가지고 사파 이
네? 응? 맘대로.
너무 바빴어, 혼자 다니는 거.
응.
그 유학하는 친구는 여...
<laughs>
Enjoy, enjoy.
좋아요. 오늘 생일 다음 날인데요. 우연히 그 예전에 청강대에 갔던 그 멤버 있죠? <laughs> 또 만나게 돼가지고 또 선물을 받았습니다. 요거 <laughs> 요거 스크럽제인데 러쉬에서 나는 오렌지라는 거거든요. 진짜 근데 오렌지 향이 완전 나. 그래서 요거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당장 오늘부터 써. <laughs> 요거는 그 먹장구리 언니가 그 여행 갔다 오면서 뒤에 빨래 보이네. 요 먹장구리 언니가 <laughs> 이렇게 가려. 요 꿀차? 요건 또 이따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. 이거는 교수님이 챙겨준 책. 요거 웹소설 교수님들도 같이 썼다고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읽으려고요. 이 비매품인 것 같아요. <laughs> 챙겨주셔가지고 잘 읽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반갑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우. <laughs> 아.